목회하는 중에 종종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예컨대 이제 힘들게 병상에서 투병하시는 환자들을 방문할 때 말입니다. 빨리 회복하셨으면 좋겠다 하고 기도하면서도 엉뚱하게 아, 예수님은 참 전도하기도 참 쉬우셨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앉은뱅이도 일으키시고 소경의 눈도 뜨게 하시고 문둥병자도 고쳐주셨던 분이시니까 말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병자들 다 고치시면서 전도하셨으니까 얼마나 목회가 쉬우셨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전 그저 위로의 말 몇 마디를 전하고 나오려니까 이게 참 힘듭니다. 이적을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이 없으니 그저 가서 많이 힘드시겠습니다만 우리 함께 견뎌봅시다. 그리고 기도하고 나오는 것이 다니까 말입니다. 답답할, 답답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예수님께서 이적을 행하시면서 복음을 전하실 때도 믿는 자는 믿었고 믿지 않는 자는 믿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러한 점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병이어로 무려 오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여러분, 이거보다 엄청난 사건이 어디 있습니까? 게다가 예수님께서 직접 설교하시는 거예요. 한 주가 지난 것도 아니고 그렇게 오천 명을 먹이신 후에 지금 설교하셨는데 오천 명이 다 떠나갔다 하는 얘기입니다. 설교하는 중에. 기막힌 얘기가 아닙니까? 아, 어렵도다. 이 말을 누가 알아듣겠느냐 하면서 다 물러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군중들이 다 물러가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 너무 서글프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너무 서글픈 장면입니다. 오병이어의 그 엄청난 사건이 죄송하지만 그저 공짜 점심 한 끼에 불과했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수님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그 말씀이 언제 주어졌던 말씀입니까? 예수님 친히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신 후에 사탄의 시험을 받으실 때 하셨던 말씀입니다. 그 처지에서 하신 말씀이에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고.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육 장은 오병이어의 사건 자체를 기록하는 것이 아닙니다. 칠십일 절까지 긴 시간 동안 그 사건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말씀하고 계셨던 겁니다. 너희가 내 살을 먹어야 된다. 내 피를 마셔야 된다.
그런데 그 의미를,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오병이어의 엄청난 사건이 그저 식사 한 끼 배불리 먹은 열두 광주리가 남았다 하는데도 그저 공짜 점심 한 끼 먹은 것 말고는 아무런 일이 되지 않았다 하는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토록 애석한 말씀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들려진다 하는 것은 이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믿고 싶습니다. 그런데 믿어지지가 않아요. 듣고 싶어요. 그런데 들려지지가 않습니다. 들려야 하고 믿어져야 되겠는데 믿어지지 않고 들려지지 않으니까 이게 도리가 없습니다. 참으로 불행한 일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이 꿀보다 더 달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이거야말로 축복이죠. 여러분, 건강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건강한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건강한 사람, 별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입맛 좋은 사람, 그 사람 건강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음식만 보면 뭔가 속이 거북해요. 인상이 구겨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벌써 건강을 잃으신 분들입니다. 입맛이 좋아야 되고 그리고 소화가 잘 되어야 건강한 겁니다. 근데 건강을 잃고 나면 영 입맛이 없습니다. 음식 냄새 역겹습니다. 도저히 견디기가 힘듭니다. 여러분, 사랑이 뭘까요? 사랑은 다른 게 아닙니다. 그냥 보고 싶은 겁니다. 봐도 봐도 또 보고 싶은 거예요. 멀리 있으면 한없이 보고 싶고, 그리고 그 사람의 목소리가 듣고 싶습니다. 그의 말이라면 뭐 끝도 없이 얼마든지 듣고 싶어요. 들었던 말을 또다시 들어도 좋습니다. 그의 음성만 들어도 좋습니다. 이것이 사랑이라는 겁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참 서글프게 물으시는 예수님 앞에 이때 베드로가 대답하는 말씀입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계시오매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이까. 기가 막힌 고백이죠. 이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영생의 말씀이 계시오매, ῥήματα ζωῆς, ῥήματα ζωῆς αἰώνιον ἔχεις, 영생의 말씀이 주께 계시오매. ῥήματα ζωή, 레마라는 말인데요. 헬라어로는 말씀을 두 단어로 설명합니다. 하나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레마라는 말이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단어 로고스라는 말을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은 로고스입니다. 객관적인 계시의 말씀. 그 객관적인 계시의 말씀이 성령의 능력 가운데, 성령의 감화감동의 역사 가운데 내 심령에 부딪혀서 내게 주시는 말씀이 돼요. 이걸 레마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헬라어가 다릅니다. 여러분, 이런 농담 같은 진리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목사님이 자, 남편을 사랑하세요 라고 설교했습니다. 그 설교를 듣고 여자 집사님이 집에 가셔서 남편을 사랑했어요. 네. 그렇다면 그건 윤리입니다. 네. 그럼 복음은 뭐냐? 목사님이 설교를 어떻게 하셨는가 하니 원수를 사랑하라 하셨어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집에 가서 남편을 사랑했어요. 그게 복음입니다, 여러분. 네? 로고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부딪혀서 나를 변화시키는 말씀이 됐어요. 어부였던 베드로, 말씀이 그를 지혜롭게 했습니다. 말씀이 그를 진실하게 했습니다. 말씀이 그로 시험을 이기게 했습니다. 말씀으로 그가 변화됐습니다. 나를 변화시킨 그 말씀, 레마타 조이스, 그 말씀이 여기 있사오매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이까. 보세요, 여러분. 예수님의 기적 앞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다 떠났다는 거예요. 보통 설교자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설교하신 거예요. 그것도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다 먹이신 후에 그걸 들은 사람한테 설교할 것이 아니라 그 음식을 먹었던 사람에게 전했어요. 그런데 다 떠나갔어요. 이게 말씀입니다. 여러분, 변변치 않은 교역자들이 전하는 말씀을 듣고도 믿는 자가 있습니다. 오병이어는 꿈도 꾸지 못하는, 병원에서 환자를 고치지도 못하고 말씀을 전해도 믿는 자는 믿, 믿습니다. 믿음 없이 생각하는 자에게는 오병이어의 사건도 그저 식사 한 끼, 공짜 점심 한 끼에 불과했어요. 그러나 사랑과 믿음이 전제될 때 이건 놀라운 말씀입니다. 생명의 떡, 생명의 떡이 되어서 믿음의 역사를 일으키고 사랑의 수고를 일으켜내고 우리로 하여금 소망의 인내를 일으켜내오는 그런 역사를 가져다 줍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어요. So what? 그래서 어쨌다는 얘기예요. 그래봐야 여러분 나사로 장례식 두 번 한 것밖에 없죠. 그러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그 말씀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의 기록은 다른 복음과 다릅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의 기적, 그 사건 자체를 설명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나 요한복음의 기록은 달라요. 요한복음 육 장은 오병이어의 사건을 기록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내가 생명의 떡이다 하는 거예요. 그 말씀을 설명하기 위해서 육 장은 길게 설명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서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을 얘기하시는 게 아니에요. 내가 생명이요 부활이다. 나사로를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셨던 것, 그것이 놀라운 사건이 아니라 그 나사로를 살리실 수 있는 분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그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교회는 여러분 다른 곳이 아닙니다. 말씀의 역사와 성령의 역사가 있는 곳이에요. 로고스, 객관적인 계시의 말씀이 있고 성령의 감동 감화의 역사 가운데 그것이 내게 들려오는 주관적인 계시의 말씀으로 다가옵니다. 이게 교회예요. 우리는 교회에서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변화됩니다. 그것이 교회예요. 믿음을 얻는다는 것, 교회에서 믿음 얻는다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늦게 오던 분들이 일찍 오게 되고 기지개 켜고 하품하던 분들이 눈이 초롱초롱해지고 말씀을 받는 그 마음이 그 사람의 신앙과 인격과 성품으로 변화됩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가셨을 때 백부장 하나를 만납니다. 로마 사람입니다. 백부장이 예수님 앞에 와서 절하면서 말합니다. 내 하인이 병들었나이다. 고쳐주세요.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그래, 너희 집으로 가자. 그리고 나서십니다. 근데 백부장이 얘기합니다. 주님, 우리 집에 오심을 내가 감당치 못하겠습니다. 오지 마시라는 거예요. 설명을 좀 붙이면 예수님, 저 같은 이방 사람의 집을 출입하시면 바리새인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러니 예수님 우리 집 다녀가심으로 해서 비난거리가 되면 안 되시죠. 그러니까 말씀으로만 하세요. 말씀으로만. 그러면 내 하인이 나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큰 감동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칭찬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생애에 이만한 칭찬이 있었을까 하는 만큼의 칭찬입니다. 내가 온 이스라엘 가운데 이만한 믿음을 만나본 일이 없다. 이렇듯 크게 칭찬하시고 가라사대 내 하인이 나았을 것이다. <coughs> 보세요, 여러분. 말씀으로만 하십시오. 무슨 해석이 더 필요합니까? 말씀을 말씀으로 받는 순간 그것이 능력이 되고 그것이 생명이 되고 그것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아, 옳다. 그래, 맞아. 이대로 살아야겠다. 맞는 말씀이니까, 옳은 말씀이니까 그대로 살기로 내가 결심하는 것. 여러분, 죄송하지만 말씀의 역사는 그런 게 아닙니다. 말씀을 받아들이는 순간, 말씀을 내가 믿는 순간 나도 모르게 변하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확 달라지면서 어두운 마음이 밝아지고 어두운 세상이 환하게 보이고 땅에 살지만 영원한 세계가 보이고 그 결과로 원수 같은 남편이 불쌍하게도 보이고 예뻐하게, 예뻐 보이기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사랑한다, 사랑하라고 해서 사랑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사랑한다고 사랑할 수 있습니까? 사랑하겠다고 결심했다고 갔다가도 딱 만나면 이거 무작정 미워지는데 어쩌면 좋습니까? 내 마음 내 마음대로 못하는 겁니다. 말씀은 윤리가 아닙니다. 말씀은 변화입니다. 말씀이 역사할 때 나도 모르는 사이에 확 달라지는 겁니다. 희한하게 달라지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말씀의 역사라는 겁니다. 영국의 한 신문사에 한 독자가 편지를 보냈대요. 어, 좀 못된 편지였습니다. 저는 교회에 한 삼십 년을 다녔습니다. 뭐 횟수로는 수천 번 설교를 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 내 귀에 그렇게 기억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편지였다는 거예요. 편집자가 그 어, 글을 받아보고는 한참 동안 생각하다가 이렇게 회답을 했답니다. 그의 회답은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나는 결혼 후 삼십 년 동안 아내가 해주는 밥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뭘 먹었는지 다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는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설교 들으실 때도요, 너무 기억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laughs> 막 필기하지 마시고요. 그다음에 좀 잊어버리셔야지 제가 그 다음날 와서 또 똑같은 얘기 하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 심령이 자란다는 겁니다. 듣고도 잊어버려도 좋아요. 그러나 내 영혼은 자랄 테니까 말입니다. 성령이 역사하실 때 필요하다면 깨닫게 하실 거예요. 필요하다면 필요한 말씀은 기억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사람들이 뭐 잔소리 하잖아요. 그럼 뭐라 그러는 줄 아세요? 야, 설교 그만해. 설교 작작해. 잔소리를 설교라고 생각하는 그런 시대에 여러분 설교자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네? 게다가 변변치 않은 학식과 경험을 가지고 있어요. 무슨 부족한 수가 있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보세요. 주일마다 나와서 교회 나와서 말씀을 공급받는 것 소중한 일입니다. 전문적인 지식이 부족할 수 있죠. 기억되는 게 없어도 좋아요. 그러나 말씀이 주시는 힘 가지고 일주일 사는 겁니다. 집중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는 사이에 어느 사이에 내가 변합니다. 뒤돌아보니까 내가 많이 변했어요. 그래도 이만큼 정욕도 이길 수 있었고 시험도 이길 수 있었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이만큼 변화됐습니다. 이게 말씀의 능력입니다. 오늘 베드로의 고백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야 될 길이 있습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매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이까. 여러분, 설교자에게 설교가 어려운 이유가 뭔 줄 아세요? 설교하는 게 어려울 것 같으세요? 설교 준비하는 게 어려울 것 같으세요? 아니요. 들려지는 말씀이 없기 때문에 괴로운 겁니다. 말씀이 들려지지가 않거든요. 말씀이 들려지기만 한다면 여러분 설교, 설교만큼 쉬운 게 어디 있겠어요? 들려지는 말씀이 없어요. 그래서 고통스러운 겁니다.
네. 여러분, 뭐 십여 년 전에, 오래전에 있었던 일이지만 저한테는 큰 깨달음을 주었던 사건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coughs> 십여 년 전에 그 평양 대부흥운동 백 주년 기념 행사를 한국교회에서 크게 했습니다. 그때 제가 새들백 교회 릭 워렌 목사님 통역자로 큰 행사를 치르게 되는데, 이제 각종 기독교 방송국에서 카메라를 막 수십 대를 지금 설치하고 지금 생중계로 하는 거예요. 지금 올라가서 통역해야 되는 거예요. 떨리잖아요. 게다가 여러분, 예전에 김장환 목사님이 그 빌리 그레함 목사님 와서 통역하셨을 때는 한국에 영어 잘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통역만 잘해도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는 통역은 잘해봐야 본전이에요. 사람들이 영어를 너무 잘, 잘하니까. 자, 이제 이게 올라가야 됩니다. 어떻게 합니까? 저는 그냥 서로 서로 안 한다 그러는데, 그때 제가 오 년 동안 극동방송에서 영어 프로그램 맡았다는 죄로 지금 통역자로 서야 되는 거예요. 아이, 죽을 맛이더만요. 이거 올라갈 수도, 이거 올라가야 되는, 올라가야 되는데 뭔가 이렇게 하니까 릭 워렌 목사님이 유머가, 유머가 아주 많으시거든요. 참 재밌는 분이세요. 제 어깨를 툭 치면서 떨리냐 그러더라고요. 아니, 떨리지. 당신이야 매주 수만 명 앞에서 설교하고 그러니까 떨리지 않겠지만 나는 떨린다 그랬더니 이분이 그때 참 진리의 말씀을 하셨어요. 네가 왜 떠냐 이거예요. 강연은 내가 할 건데 떨어도 내가 떨지 왜 네가 떠냐 그러더라고요. 그때 제가 무릎을 쳤어요. 야, 그렇지. 여러분, 설교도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만 있다면 들려주신 대로 하면 되잖아요. 예. 그만큼 쉬운 게 어디 있어요. 근데 문제는 들려지는 말씀이 없거든요. 내 귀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거예요. 예. 들려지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설교가 힘든 거예요. 제가 예배 인도하러 오기 전에 늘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 제 기도단 앞에 제가 동판으로 새겨놓은 말씀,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실 때 친구와 대면한 같이 말씀하셨다. 여러분, 그렇게 가까이 들려주시는 말씀만 있다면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주님 사십 일을 금식한 후에 그런 절박한 상황에서 말씀하시는 말씀이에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레마, 로고스. 교회는 다른 게 아닙니다. 말씀의 역사와 성령의 역사가 있는 곳. 객관적인 계시의 말씀이 성령의 역사 가운데 내 마음에 부딪혀서 신앙 사건을 이루는 그 말씀, 레마의 사건이 있는 바로 그런 교회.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우리 주님 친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씨 뿌리는 자가 나가서 씨를 뿌렸다는 거죠. 종자는 다 같은 종자예요. 똑같은 씨예요. 완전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생명적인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받아들이는 심령이 길과와 같은 심령이 있고 돌짝밭과 같은 심령이 있고 가시덤불과 같은 마음이 있어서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나 옥토와 같은 마음, 부드러운 마음, 겸손한 마음이 그 씨앗을 품을 때 그 심령 속에 씨가 들어가서 싹이 나고 <coughs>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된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다. 여러분, 얼마나 평범하면서도 얼마나 완전한 진리의 말씀입니까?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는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기적이 대단한 것 같죠? 근데 오천 명 다 떠났다는 거예요. 말씀 앞에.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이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계시오매 우리가 누게로 가오리이까? 말씀이 생명이기에, 그 말씀이 여기 있고 그 생명이 여기 있기에 그 생명과 그 말씀을 제게 주시옵소서. 그것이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이 베드로의 고백 속에 교회의 본질이 있고 저와 여러분이 걸어가야 할 믿음의 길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세워주시고 늘 말씀의 강단을 통해 생명의 떡으로 오신 주의 말씀의 꼴을 먹게 하신 것을 주님 감사합니다. 원컨대 말씀으로 말씀되어 교회로 교회되는 말씀의 역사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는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계시오매 우리가 누게로 가오리이까, 이 베드로의 고백 속에 교회의 모습을 찾고 우리가 걸어가야 할 믿음의 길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